안녕하세요. 이란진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요, 트와이스의 Fancy 5분 마스터를 함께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자, 바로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발을 모은 상태에서 왼손은 총 모양을 해주시고 오른손은 손목에다 잡아주시면서 one, 자, two 박자의 시선을 까딱 해주시면서 앉았다가 올라와 주십니다. 이때 오른손을 그대로 검지와 중지를 벌린 상태에서 이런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손 내리면서 3, 4박자예요. 오른발을 옆으로 차주면서 슬라이드로 끌어주시는데 이때 손을 뒤집어주면서 바꿔서 그대로 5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그 다음에요. 왼발이요. 한번 차주는 느낌이 있어요. 찰 때 오른발을 도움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서 왼발, 그 다음에 그대로 왼발 놓으면서 오른발 들고 다시 오른발을 놔주시는 거예요. 오른쪽부터 발을 밟는다는 느낌으로 오, 왼, 오 놔주시면서 이때 손은 그대로 버렸다가 갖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6 and 7까지 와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손을 한 번, 두 번, 세 번으로 올라와 주시는데 골반도 함께 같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마지막에는 왼발을 한번 일어나 주시면서 중심을 오른쪽 방향으로 실어 주시는데요. 느낌이요. 쿵, 쿵, 쿵 하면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왼발이 빨리 떨어질 준비를 하겠죠. 이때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준다는 느낌으로요. 왼발, 오른발 정리해주면서 포즈로 한번 툭 찬다는 느낌으로 약간 예쁘게 포즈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찼으면요. 손을 가볍게 좀 정리한다는 느낌으로요. 오른쪽부터 걸어주시면서 편하게 와주세요. 이때 박자가 5, 6 오실 거예요. 자, 그 다음 7, 8 박자에는요. 양손을 주먹을 잡은 상태에서 골반을 왼, 오, 왼 해주는데 중심 자체를 왼쪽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왼, 오, 왼 와주시면 연결이 이제 첫 번째 파트가 끝나요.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7, 8, 1, 2, and 3, and 4, 5, 6, and 7, 8, 1, 2, and 3, 4, 5, 6, 7, 8. 그 다음에는요, 양쪽 발을 뻗어주시면서 손은 검지손을 세운 상태에서요, 두 개를 크로스해서 올려주세요. 오른손이 위로 가게끔. 1, 자, two 박자에는 다리를 모아주시면서 손을 V자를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는데 손바닥이 먼저 앞을 보는 방향으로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세 번 움직인 다음에 왼손 앞으로 총, 오른손은 가슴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시면서 포박자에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좀 리듬이요.
앞으로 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탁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리를 이제 벌려줄 거예요. 5 한 박자 쉬시고 6부터 다리를 무릎을 아웃으로 해주면서 손은 손바닥 펴고 반짝반짝 세 번을 움직여 주시는데 왼쪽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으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는 발을 하나씩 띄어서 걸어줄 건데 골반을 밀어주시면서 와주시면 되시고요. 손은 그대로 모아주면서 귀 옆에다가 살포시 얹어주실 거예요. 1, 2 왔죠? 자, 3에 그대로 모아주실게요. 모은 상태에서 가슴 한번 쓸어주시고 마무리는 가볍게, 이거는 이제 좀 자리 이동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대로 뭐 원하시는 포즈 느낌으로 가시면서 마지막 8박자에 다리를 오른발을 차면서 손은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찍어주는 동시에 시선은 함께 8박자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한번 보시고 올게요.
그 옆에 그 리더 거긴 no fancy you. 아무나 원하지 않아. Hey, I love you. 그대 no fancy you. 꿈처럼 행복해도 돼. 'Cause I need you. Fancy.
네, 가장 fancy의 후렴 부분이죠. 자, 우리 fancy의 손 모양 이렇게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주시면서 가실 거고요. 골반을 함께 밀어줄 거예요. 왼쪽부터요. 6번 움직일 건데 손은 앞으로 손등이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면서 골반을 하나, 둘, 왼, 오, 왼, 오까지 갈 건데요. 이때 포박자의 손을 한번 크게 밀어주실 거예요. 이때 골반도 계속 움직여주시면서 1, 2, 3, 4, 5, 6까지 오셨으면 7에 다리를 왼발을 모으면서 손바닥을 본 상태에서 안으로 한 바퀴 굴려주시면서 손등이 위로 갈 수 있게 잡아주시는데 마지막에는 다리를 모았다가 앉아주는 느낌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옆으로 슬라이드 이동할 거예요. 뭔가 포즈 느낌으로 탁 쏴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서 네 박자 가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한 번씩 터치를 갈 거예요. 손도 왼쪽부터 옆으로 두 번, 두 번씩 해주는데 다리를 왼발부터요. 앞으로 보여드리면은 왼발 터치, 오른발 터치예요. 그래서 돌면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나가면서 약간 트위스트 느낌이 나겠죠? 트위스트 한 번, 그 다음 턴 돌면서 다시 한번 터치 터치. 이렇게 되면 지금 8박자가 이제 끝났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fancy 이 모양으로 한 번 더 갈 거예요. 당연히 왼발이 나올 준비를 하겠죠?
하나, 둘, 셋까지 오시면서 마지막에는 그냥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모인다는 느낌으로 걸어줄 거예요. 걸어주시면서 이번에는 손을 안으로 감아서 주먹을 잡아주시면서 끝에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이때 정면을 봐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정면 왔어요. 그 다음에 왼발부터요. 한 번씩 손으로 오른손, 왼발 터치, 반대 오른발 왼손 터치. 그 다음 손은 양손을 뻗어주면서 크로스 크로스. 어깨 손바닥으로 하나, 둘 하면서 빠르게 포즈 느낌으로 뭔가 귀엽고 앙증맞게 가주시면은 이 fancy의 가장 포인트 안무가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실게요.
Fancy you. 너가 먼저 좋아하면 어때? Fancy you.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baby.